백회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
네, 여기는 네. 어우, 네.
아, 오, 오,
아!
안녕하세요. 제이피에스의 벨라.
And I'm Luna from EVERMODELS.
오늘은 우리가 미용사가 돼가지고 대리님의 헤어스타일링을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청담동에 기우쌤이 계시다면 제이피에스에 우리 전문 헤어 디자이너가 계십니다. 희준 주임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피에스의 강사 김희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떤 거를 배울까요?
어, 오늘은 좌식 샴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대리님 흰머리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영업을 다니면서 고충이 많다는 뜻이겠죠? 두피에 그렇게 뭐 문제가 보이지는 않은 그냥 평범한 두피입니다. 저희 자사 제품으로 한번 샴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라는 탈모 기능성, 탈모인들에게 좋은 샴푸로, 당연히 샴푸를 하기 위해서 우리 wet
대리님 오늘 머리 감고 오셨어요?
내 컨셉이 머리를 감은 듯 안 감은 듯.
좌식 샴푸는 누워서 하는 입식 샴푸보다 고객한테 보여지는 비주얼적인 부분도 있고 소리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촉각, 시각, 뭐 남았냐? 청각, 그렇지. 시각, 촉각, 청각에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루나가 해서
아니 나한테 붙지 말고. 그림이 근데 미용공사 그런 어른이 미용공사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어르신 약간.
시원하게 샴푸가 됐다고 가정을 하고 지압법에 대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두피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준다는 건데, 혈점 이름은 그냥 제쳐두고 시원한 부위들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혈장 아세요 위치도?
어, 물론 태양혈, 백회, 뭐 여기 알, 알륜근,
와 전문가 보스. 역시 청담동에 기우쌤 있다면 우리한테는 김희준 있다.
어, 그런 거 하지 말고 태양혈 이제 보통 관자놀이라고 하죠. 귀 옆부분을 삼 단계로 나눈다는 생각으로 윗부분, 중간 부분, 가장 아랫부분. 피부에서 손가락을 안 떼는 게 포인트인 거죠. 머리통이 이제 중간 지점. 사실 여기 백회는 뭐 아무리 눌러봤자 안 시원해요. 근데 뭐 누르면 좋다고 하니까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고, 제가 반포 쪽에서 일을 할 때도 사모님들한테 굉장히 팁을 많이 받았던 가장 효과가 좋았던 혈자리. 목과 머리가 연결되는 이 부분 눌러주고 쭉 혈을 제대로 짚으면은 죽일 수도 있어요.
아니?
죽여본 사람처럼 얘기하네?
아우, 처음에는 짱구 관자놀이
무슨
아 맞다. 이렇게. 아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예, 거의 그냥 막 부시려고.
<laughs> 아니 감정이 담으면 안 되지.
여기, 여기 아니에요?
감정, 감정이 담았는.
여기잖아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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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죽이려고 하죠.
이렇게 귀 뒤로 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저 포인트가 손을 떼지 않는 거라 가지고 지금 손 진짜 안 떼고 있거든요?
아니요.
손 안 댔어.
네.
그건 잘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눌러준다.
백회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네.
선생님 근데 머리카락이 좀 더러운 게 왜 이렇게
목을
그렇죠. 아, 오, 오, 진짜 아파.
아!
진짜 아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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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진짜 아파. 꽂아 꽂았는데?
시원하신가요?
아까 시주작 올려줘야 돼.
아니 아니.
아니.
Here? Was it okay?
어 시원해.
오케이. 어, your handwork very good.
거기, 거기 아닌 것 같은데?
거기, 거기는 왜요?
창작을 하네.
살살 살살.
살살하라고 중수시대.
죽을 수도 있대.
너도 감정이 있어 나한테?
오케이.
진짜. 왜 머리 왜 때려? 너보다 열, 열 살이 더 많아.
잘 됐, 다 했다.
내가 열 살 더 많다고.
머리 해봅시다.
Temperature here.
핫.
너무 너무
머리 익는다고. 아 여기 요, 여기 오래잖아.
시끄러우니까 덮어놓읍시다.
편집하면서
남자 고객님들 이게 수건 덮어주면은 내 얼굴이 못생겨서 덮어준다, 그리고 안 덮어주는 고객들은 이제 잘생겨서 그렇다, 뭐 그런 게시물들이 있었는데 굉장한 오해입니다.
지금은 보기 싫으셔가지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맞아요.
뒷머리 안 감는 줄 알았던데?
다 익었어? 한 거 빨리 네가 한 거다. 아 잠깐만 수건 있다.
머리를 말리는 것부터 해가지고 생각하는 것처럼 왁스,
Can I do whatever? I have an idea.
Yeah, sure.
뜨거워 뜨거워. 머리가 점점 부스, 부스스해지잖아. 말리면 단정해져야 되는데.
German 스타일.
I think it's very dry already. Okay.
진짜.
이대로 한다고? 동전이 안 되는데?
뒤에는 독일의 그런 맛을 살린 거고, 이건 청학동, 한국의 미를 살리는 거지.
아,
Beautiful, right? Beautiful.
감각이 있네.
I think I like it. It's actually kind of like the, the style of like nerds. <laughs>
어, 약간 찐따미를.
아, 납득.
<laughs> 어, 멋있는데요?
Yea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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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대리님 맨날 이렇게 하고 다니세요?
이렇게 하고 다니시면 바로 결혼하실 수도 있어요.
스타일이.
이게 미용실이 이래서 무서운 거야. 머리가 이렇게 잘 안 나와도 그래서 선생님이랑 인턴들이 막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아, 너무.
막 요즘 다 강남에서 다 이러고 다니잖아.
야!
인스타 검색해보셨죠? 요즘 다 이러고 다닌다고. 인플루언서 헤어예요. 인플루언서 헤어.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너가 너가 뭐 캡처줘.
어, <laughs> 일, 일단 한번 해봅시다. 최대한 이 루나가 한 모양새를 좀 살리면서 골고루 묻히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다 끄집어 올린 다음에 이제 내려줍니다. 그 정도 기장에는 앞머리는 그냥 세우면서 위에는 모아주는 리젠트 스타일 잘 어울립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제 형태가 잡히면은 텍스처를 이제 살려주면 됩니다. 잡고 꼬집꼬집꼬집. 그 부분이야말로 이제 감성, 디자이너의 감성이 표출이 되는 부분이죠.
아 이거는 약간 집 파먹은 그 느낌.
어찌됐든 뭐 이 양반도 친구가 있는 사람이니까 정리를 하자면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한데 뭉쳐놓은 것들은 좀 살리면서 실루엣만 좀 살려서, 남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 왁스로 이렇게 섰다고 그냥 이제 외출하시면 한 시간도 안 돼서 머리가 폭삭 가라앉지. 왁스는 모양만 만들어주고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족하십니까, 대리님?
괜찮은 것 같아.
네.
어, 뒤에 가서 계산하시면 돼요.
Before after인데. 이따.